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이른 새벽 저희를 깨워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습관, 익숙한 길을 내려놓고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게 하시고 삶으로 순종하여 반석 위에 인생을 세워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이 판단이 아니라 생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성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은 이십팔 일 본문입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이러므로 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은혜로운 집, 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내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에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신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음, 산상수훈의 어, 결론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팔복으로 시작하신 말씀을 이제 결단을 요구하시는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교훈을 더하지 음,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미 하신 말씀을 삶의 자리로 끌어오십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하나의 질문을 던지십니다. 너는 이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느냐? 감동한 신앙, 신앙이냐? 순종하는 신앙이냐? 이 본문에는 네 개의 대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좁은 문과 넓은 문, 또 좁은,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 말하는 신앙과 행하는 신앙, 반석 위의 집과 모래 위의 집. 이 모든 대비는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너의 신앙은 지금 어디에 세워져 있는가? 이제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 점검대, 아니 믿음이 시험대에 오르는 자리로 부르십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진리와 생명의 길은 어떤 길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길은 언제나 좁은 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수님은 선택의 현실을 숨기지 않으십니다. 모든 길이 다 생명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넓은 길은 평안해 보이고 또 많은 사람이 가고 저항과 갈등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끝은 멸망이라고. 반대로 좁은 길은 불편해 보이고 외로워 보이며 또한 포기해야 할 것들이 많아 보이지만 그 끝은 생명입니다.
신앙은 다수의, 다수결이 아닙니다. 많이 가는 길이 옳은 길이 아닙니다. 편한 길이 또한 생명의 길도 아닙니다. 신앙은 언제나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늘 좁은 문 앞에서 이루어집니다. 좁은 길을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한 불편을 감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겠다는 결단이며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도 그 길 위에 굳게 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과 또 열매의 기준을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 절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아서 겉으로는 경건하고 능력 있어 보이지만 실상은 탐욕으로 가득 찬 사람입니다. 주님은 외형을 보지 말고 열매를 보라고 말씀합니다. 말이 얼마나 경건한가, 직분이 무엇인가, 사역의 크기가 어떤가, 그것이 기준이 아닙니다. 기준은 삶에서 맺히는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나무는 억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나무가 좋기 때문에 열매가 좋습니다. 신앙의 열매는 사람의 성품에서 드러나고 관계에서 드러나며 또한 고난 앞에서 드러납니다. 위기 앞에서 더 거칠어지는 신앙인지, 고난 속에서도 사랑을 포기하는 신앙인지, 그 열매가 신앙의 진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 또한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신앙의 위험 또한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무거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두려운 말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입술로 신앙 고백도 있었고 기적 같은 사역도 있었고 능력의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지막 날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그렇습니다. 문제는 행위의 크기가 아니라 주님의 뜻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주님을 부른 적은 있었지만 주님께 순종한 적은 없었던 신앙, 주님과 일한 적은 있지만 주님과 동행한 적이 없었던 그러한 신앙. 예수님은 그런 신앙을 경고합니다. 말은 신앙인처럼 보였지만 삶은 주님과 무관했던 그러한 삶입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신앙을 집 짓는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집을 지었습니다. 둘 다 비를 맞았습니다. 둘 다 강물이 나고 둘 다 바람을 맞았습니다. 신앙이 있다고 폭풍을 비켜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차이는 단 하나, 기초였습니다. 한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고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의 집이었고, 모래 위의 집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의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폭풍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무너짐은 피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는 신앙의 진짜 기초를 드러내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실 때 사람들은 또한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이십구 절에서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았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서기관들은 설명했지만 예수님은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지식을 늘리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삶을 세우기 위한 말씀입니다. 감탄으로 끝나는 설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단으로 이어지는 말씀이 집을 세운다는 것 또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나는 좁은 길을 선택하고 있는가? 나는 열매로 신앙을 증명하고 있는가? 말하는 신앙에 머물러 있지는 않는가? 말씀 위에 인생을 세우고 있는가?
신앙은 순간의 감동이 아니라 평생의 순종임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서 다시 반석 위에 인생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말씀을 듣는 신앙에 머물지 않고 삶으로 순종하는 믿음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시험과 흔들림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반석 같은 신앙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인생의 기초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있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시다. 담임 목사님과 교우들과 환우들, 또 오늘 있는 수요 성경 공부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기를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 두 가지의 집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좁은 길이라도 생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셨고, 어려운 길이라도 그 길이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라면 우리가 기꺼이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어떤 시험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게 해주셨고 담대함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의 동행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또한 하나님 속에서 아버지 매일의 삶을 아버지 주님 앞에 또한 나가며 주님의 말씀을 또한 귀 기울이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좁은 길이라도 생명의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말씀 위에 삶을 세워 어떤 시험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선교지에 계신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때에 피곤함이 아니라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에 속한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연약한 몸을 붙들어 주시고 질병과 사고로부터 지켜주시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건강으로 하나님께 기쁘게 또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치료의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고통 중에 있는 몸과 마음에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부어 주옵소서. 이어서 오늘 드려질 수요 성경 공부 가운데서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듣는 자 모두에게 성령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지식으로 끝나는 시간이 아니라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삶으로 이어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말씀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세워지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